안녕하세요. 유튜브를 시작하고 에세이 작가를 꿈꾸고 있는 아기궁딩입니다. 지극히 평범한 일상 속에서 얻어지는 감정과 여운을 함께 나누고 싶어 유튜브에 영상을 올리게 되었습니다. 영상 시청 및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아기궁딩의 일상 스케치. 다른 줄만 알았습니다. 그런데 닮은 것 같기도 하네요. 과장님, 다른 방법은 없겠어요? 아, 이건 어렵겠는데? 라며 구렛나루 주변을 긁고 있던 담당자였습니다. 긴장을 한 탓인지 목덜미에 땀방울이 주르륵 흘러내리는 것만 같았습니다. 아, 그럼요! 라고 큰 목소리로 대답했지만, 아, 어쩌지? 라는 당혹감만이 머릿속을 맴돌기 시작하였습니다. 아, 이게 명령으로는 안 된다고? 아, 또 뭐가 있지? 라는 생각이 들자 손가락은 키보드 위를 전보다 빠르게 뛰어다니는 것이었습니다. 메모장이 방법으로 가득 찰 무렵, 어, 대리님! 이걸로 한번 해보시겠어요? 라며 살포시 입을 열었습니다. 여러분은 긴장을 하면 어떠신가요? 포커페이스라면 부럽습니다. 프로그램을 설치하고 분석을 하다 보니 도구를 찾아 해결을 하는 일이 많았습니다. 십일 년 이상을 하다 보니 어느새 제 자신은 해결사 노릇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. 오빠, 어제 친구가 이런 말을 했는데 내가 진짜 잘못한 거야? 걔 때문에 하루 종일 마음이 너무 불편해. 한숨을 쉬고 있는 그녀에게 그 친구가 말을 잘못한 거지. 연락을 안 하는 게 어때? 라며 답을 내는 경우가 많았습니다. 오빠가 마음을 신경 써주지 못해 미안해. 신기하게도 일로부터 얻은 경험은 글을 쓰는 과정에서 드러나는 것만 같습니다. 와, 저렇게도 표현할 수 있구나. 내 글에도 한번 적용해볼까? 라며 감탄을 하고는 어느새 표현 방법은 새로운 명령어로 변해가고 있었습니다. 감성과 마음으로 글을 쓰는 줄만 알았는데 다른 분야의 경험이 사용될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. 글의 색깔도 다른 이유도 조금은 알게 된 것만 같습니다. 여러분의 지난날의 경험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현재까지의 경험이 하나로 이어질 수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는 요즘입니다. 과거의 경험을 묻히기보다는 활용을 해보시는 것이 어떠실까요? 후회로 가득한 줄만 알았던 과거였는데 또 마냥 그렇지만은 않습니다. 후회의 조각으로 채워진 시간이라 할지라도 미래를 살게 하는 힘이 되지 않을까요? 감사합니다.